네, 오늘 저희는 주식 투자자이신 당신이 보내주신 자료들, 이걸 바탕으로 한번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엔터 플랫폼 기업 디어유인데요. 특히 요즘 시장에서 정말 뜨거운 감자죠. 한한령 해제 기대감. 이게 디어유한테는 과연 어떤 의미일지 그 핵심을 좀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디어유 하면 역시 그 팬 아티스트 소통 플랫폼 버블, 이게 핵심 사업이죠. 뭐 안정적인 구독 모델, 이게 분명 강점이긴 한데 자료에서도 보이듯이 최근 실적은 약간 둔화된 모습이고 경쟁 환경도 좀 변하고 있고요. 오늘 분석에서는요, 이 한한령 해제 가능성이 단순한 기대감 이걸 넘어서서 실제 사업, 특히 텐센트 뮤직, TME와의 협력을 통한 중국 진출에 미칠 영향, 그리고 투자자 관점에서 봤을 때 성장 잠재력과 또 내재된 위험 요인들, 이걸 좀 균형 있게 살펴보는데 초점을 맞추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먼저 디어유의 심장이라고 할 수 있는 버블 플랫폼, 현재 상황부터 좀 짚어보죠. 안정적이라고는 하지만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최근 실적은 다소 좀 숨고르기 그런 모습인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상황인가요?
네, 그 점이 중요합니다. 2025년 1분기 실적을 딱 놓고 보면요. 매출하고 영업이익이 작년 같은 기간보다 각각 13.48% 그리고 23.37% 정도 감소했어요. 이게 뭐 일본 아티스트가 나간 영향도 좀 있었고요.
아, 감소폭이 생각보다 좀 있네요.
네, 그렇죠. 하지만 동시에 봐야 할 게 구독자들의 유지율이 85%에서 90% 사이로 여전히 아주 견고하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작년 9월 기준으로 보면 해외 이용자 비중이 벌써 72%를 넘어요. 특히 주목할 부분은 그 라이즈나 NCT 위시 같은 새로운 아티스트들이 들어온 이후에 주간 활성 사용자 수 WAO라고 하죠. 이게 다시 증가세로 돌아섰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아, WAO가 다시 반등했다는 거군요.
네, 그러니까 뭐랄까 기초 체력은 여전히 탄탄하다 이런 신호로 볼 수 있겠죠.
자, 그럼 이제 가장 큰 관심사로 넘어가 봐야 할 것 같습니다. 바로 한한령 해제 기대감, 그리고 이걸 발판으로 한 중국 시장 진출인데요. 이게 단순한 어떤 심리적인 호재, 이걸 넘어서 디어유에게 구체적으로 어떤 기회가 될 수 있을까요?
네, 정확한 지적이십니다. 한한령 해제 분위기 자체는 그 중국 팬덤 비중이 높은 디어유 주가에는 분명 긍정적인 바람을 불어넣을 수 있죠. 모멘텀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투자자이신 당신 입장에서 더 중요하게 봐야 할 건 역시 실질적인 사업 구조의 변화입니다. 바로 텐센트 뮤직 엔터테인먼트, TME와의 협력인데요. 이건 단순 기대가 아니에요. 구체적인 계약이거든요. QQ 뮤직 같은 TME의 거대 플랫폼 안에다가 버블 서비스를 넣고 총 판매액의 약 10% 정도를 로열티로 받는 방식입니다.
아, 구체적인 수익 모델이군요. 그냥 기대감이 아니라.
그렇죠. 이걸로 이제 이전에는 사실상 접근이 어려웠던 중국 내 안드로이드 사용자들까지 포함하는 그 막대한 시장에 직접 진출할 길을 열었다. 뭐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렇군요.
증권사 분석 자료들에서도 이 중국 진출 효과, 이거에 대한 전망치를 꽤 구체적으로 내놓고 있던데요.
맞습니다. 자료들을 좀 살펴보면 시나리오별로 예상치가 좀 다르긴 한데 예를 들어서 DS투자증권 같은 경우는요. 중립적인 가정을 했을 때입니다. 이 TME 로열티 매출만으로도 2025년에 58억 원, 그리고 2026년에는 127억 원까지도 발생할 수 있다 이렇게 전망을 했어요. 미래에셋증권 자료에서도 비슷한 분석을 찾아볼 수 있고요. 이게 바로 투자자들이 기대하는 구체적인 성장 동력 중 하나인 거죠.
58억, 127억, 상당한 규모네요.
네, 다만 이건 꼭 명심해야 하는데요. 중국 시장 내의 그 치열한 경제 환경이라든지 아니면 예기치 못한 어떤 정책 변화 같은 리스크는 항상 존재한다는 점입니다. 이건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알겠습니다. 중국 시장 잠재력과 함께 또 다른 핵심 축으로 봐야 할 게 바로 SM엔터테인먼트와의 관계 강화인 것 같습니다. 지분을 추가로 취득했다는 이야기가 있던데 이게 어떤 의미를 가지는 건가요?
네, 그 부분도 아주 중요합니다. SM이 디어유 지분을 추가로 확보하면서 이제 회계상 자회사로 편입될 가능성, 이걸 뭐 연결회사 편입이라고 하죠. 이 가능성이 커졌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어요. 이게 왜 중요하냐면 단순히 지분율 증가, 이걸 넘어서는 의미가 있거든요. SM 소속 아티스트들이 버블에 더 많이 들어오거나 활동을 더 강화하는 이런 실질적인 사업 시너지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거죠.
아, 직접적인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는 거군요.
네, 실제로 아까 말씀드린 라이즈나 NCT 위시 입점 효과가 WAU 증가로 나타나고 있는 게 뭐랄까 그 증거라고 볼 수 있겠죠?
SM과의 시너지는 확실히 긍정적인 측면인데 혹시 일부 분석에서 좀 지적하는 것처럼 특정 기획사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지는 건 리스크가 아닐까요? 어떻게 보세요?
아, 예리한 질문이십니다. 실제로 일부 투자 분석에서는 그 부분을 지적하기도 합니다. 주요 아티스트 공급처인 SM에 대한 의존도가 높아지는 점, 이게 잠재적인 리스크가 될 수 있다고요. 그러니까 사업 포트폴리오를 어떻게 좀 다각화하고 균형을 맞춰나갈지 이게 앞으로의 과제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군요. 그럼 중국과 SM 외 투자자이신 당신 입장에서 또 눈여겨봐야 할 디어유의 움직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뭐 글로벌 확장이라든지 아니면 신규 사업 같은 부분들 말이죠.
물론입니다. 글로벌 확장도 중요하죠. 일본에서는 이미 합작법인을 세워서 버블 포 재팬을 운영 중이고요. 미국 시장에도 진출하면서 계속 영토를 넓히려고 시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AI 펫 버블 같은 새로운 서비스 출시나 캐릭터 IP, 그러니까 지식재산권을 활용한 사업 다각화 노력, 이것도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AI 펫 버블이요? 흥미롭네요.
네, 이게 결국 ARPU, 즉 가입자당 평균 매출을 높여서 수익성을 개선하고 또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으려는 시도거든요.
여러 증권사들에서도 이런 기대감을 반영해서 목표 주가를 올리고 있죠. 뭐 미래에셋이 6만 7천 원, DS투자가 5만 5천 원 이런 식으로요.
목표 주가도 상향 조정되고 있군요.
네. 하지만 앞서 언급된 리스크 외에도 그 위버스 같은 강력한 경쟁 플랫폼과의 경쟁이 점점 심화되고 있다는 점, 이것도 여전히 현실적인 과제입니다. 이것도 같이 봐야죠.
네, 종합적으로 한번 정리해보면 디어유가 최근 실적은 다소 좀 주춤했지만 SM과의 강력한 시너지 그리고 특히 TME 파트너십을 통한 중국 시장 본격 진출, 이게 굉장히 구체적인 성장 스토리를 가지고 있다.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네요.
그렇습니다. 한한령 해제 기대감 자체는 분명 투자 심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죠. 하지만 기업 가치가 실질적으로 올라가려면 결국 중국 시장에서 얼마나 성공적으로 안착하느냐, 그리고 글로벌 확장을 꾸준히 해 나가느냐, 또 신규 서비스들이 시장에서 얼마나 호응을 얻느냐, 여기에 달려 있다고 봐야 합니다. 따라서 투자자라면 이 기대감과 실제 성과 사이의 간극을 꾸준히 추적하고 확인하는 작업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기대와 현실 사이의 간극을 계속 확인하라. 중요한 말씀이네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보고 싶습니다. 디어유의 핵심 가치는 결국 아티스트와 팬 사이의 1.1 소통 경험이잖아요. 그런데 앞으로 AI 기술이 더욱 발전한다면 이 독특한 경험은 과연 어떻게 진화하게 될까요? 그리고 그것이 디어유에게 또 다른 기회가 될지 혹은 뭐 예상치 못한 위협이 될지 한번 고민해 보시는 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습니다.